제주도 왔는데 갈 곳이 너무 많아. 근데 다 가려면 돈이.
이야, 이거 다 가면 오만 원 넘겠는데?
하지만 걱정 마. 여기 가면 한 방에 해결돼. 동굴 탐험하고 싶어? 한림공원 협재 쌍용동굴. 야자수길 감성사진? 여기서 찍으면 인생샷 보자. 귀여운 동물도 보고 싶어? 한림공원 동물원 등장. 대형 식물원도 한림공원이면 끝. 전통 민속촌도 가고 싶다고? 그것도 한림공원에 다 있지. 이번 여행 한림공원으로 한 번에 끝내볼까?